Good morning! 지금은 아침 아홉 시입니다. 어제 한국인분들이랑 반가워가지고 와인을 좀 먹었더니 좀 늦잠 잤어요. 시차는 완벽하게 적응한 것 같고 오늘 팔 일 만에 쾌변을 했습니다. 오늘도 목적지는 없습니다. 오늘은 오른쪽 발 아킬레스건이 좀 아파가지고 어느 정도 가다가 쉬려고요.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길도 매우 평화롭습니다. 날씨도 좋고 저는 오늘도 계속 해변길로 걷고 있는데 완전 그림 같아요, 여기. 아, 평화롭다. 지금 위에 데크길이 공사 중이어가지고 지금 모래사장으로 걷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재밌네요. 여기에 셀프 스탬프가 있어가지고 찍고 가려고요. 멋지구만. 지금 열두 시인데 너무 덥고 배고파가지고 식당에 들어갔더니 메뉴가 한 시부터 된대요. 지금 빵이랑 커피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빵 그만 먹고 싶어서 한 시간 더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식당들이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또 문을 닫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고 싶을 때 못 먹는 게 되게 서러워요. 우리나라 김밥 천국이랑 이십사 시 국밥집 너무 그립네요. 드디어 한 시가 되어 점심을 먹습니다. 오늘 메뉴는 고기! 어우, 짜. 그래서 이렇게 빵을 줬구나. 어떻게 음식들이 이렇게 맨날 다 짜게 만들 수가 있지? 그래도 다 먹을 거예요. 배고프니까. 짜니까 고기를 빵에 올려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 동네 숙소가 비싸가지고 이십오 유로인데 거의 모텔이네요. 오늘 저의 저녁은 엠파나다와 맥주입니다. 여덟 시까지 아무 메뉴도 안 된대요. 이 빵밖엔. 오늘 숙소는 바다 바로 앞이어가지고 저녁 먹고 잠깐 노을 보려고 해변에 앉아있어요. 구름이 많아서 노을이 안 예쁘네요. 저는 그냥 이 차 먹으러 갈래요. 안주는 또 여덟 시 반부터 된대요. 아, 오늘 포기하고 자야겠어요. 한 잔만 먹고. 이곳은 저의 삼 차입니다. 여덟 시 반까지 아무 안주도 안 팔아가지고 결국 마트에서 사왔어요. 소세지 안 익혀 먹어도 되겠죠? Hola, buenos días. 오늘은 아침 여덟 시에 출발을 합니다. 어제 더워가지고 비고 초입에서 멈춰서 쉬었더니 몸이 아주 가뿐합니다. 오늘은 레돈델라까지 십구 킬로미터 걸을 예정이고 빨래를 해야 되니까 부지런히 좀 걸어보겠습니다. 저 오늘은 공복에 걷고 있어요. 스페인에 왔으니까 스페인 문화에 맞게 밥 먹는 시간을 좀 늦춰보려고요. 그래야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비고 중앙으로 들어왔는데 진짜 공장 많고 차 많고 선박 많고 엄청 복잡스러워요. 갑자기 지나가시던 분이 buen camino 하면서 빵을 주셨어요. 대박. 완전 그라시아스. 저는 두 시간 공복으로 걷고 드디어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아침은 라떼와 샌드위치예요. 지금 비고 중심을 이렇게 지나쳐서 왔는데 정말 큰 도시답게 슈퍼, 뭐 과일 가게, 약국, 옷가게 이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 약간 순례길계의 명동 느낌? 와, 그 중심 도시 벗어나자마자 오늘 오르막 장난 아니에요. 아, 오르막 지옥.
흐려가지고 막 뜨겁진 않은데 오르막 때문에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와, 오르막 올라오니까 비고가 한눈에 다 보여요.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드디어 남은 키로수가 두 자리로 깨졌습니다. 지금 구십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오고 조금 아쉽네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확실히 이 길에 적응을 많이 했나 봐요. 오늘 순례자 한 명도 못 만나고 지금 산길도 혼자 걷고 있는데 별로 안 무서운 거 보니까 처음에 비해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아주 뿌듯합니다. 아, 좋다. 오르막 빼고 오늘은 길이 전반적으로 막 힘든 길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숙소 거의 다 왔는데 근처에 레스토랑 하나 있길래 점심 먹으려고 들어왔어요. 숙소까지는 한 이십 분 남았고 점심 먹고 체크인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약간 스크램블 해산물 느낌? 메뉴가 있길래 주문해봤어요. 뭔가 항상 안 먹어보는 거 시키는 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미역이랑 새우랑 치즈 이렇게 볶은 느낌이에요. 음, 맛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순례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숙소라 그런지 그 수용 인원이 굉장히 많고요. 제가 배정받은 곳은 이곳 일 층 침대입니다. 오늘 저녁은 귀찮아서 그냥 마트에서 사왔는데 레몬 맥주랑 그냥 맥주 한 병 더 있고요. 해산물 볶음밥, 그리고 이거는 컵라면, 그리고 아예 고춧가루를 사왔습니다. 오늘 사온 거 다 맛이 궁금해요. 고춧가루를 뿌리겠습니다. 짤 거를 예상하고 스프를 반만 넣었어요. 여기도 고춧가루 넣을게요. Good morning! 오늘 출발 시간은 아침 아홉 시입니다. 어제 피곤해서 저녁 아홉 시 잤더니 새벽 두 시에 깨가지고 한 두 시간 설치다가 다시 잤더니 조금 늦잠 잤어요. 그리고 오늘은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일단 가방에는 이렇게 방수백을 씌웠는데 많이 오진 않아서 비옷은 아직 안 입었어요. 오늘의 목적지는 폰테베드라 십구 킬로미터 걷겠습니다.
제가 요 며칠 계속 아킬레스건이 아팠거든요? 근데 어제 보니까 아킬레스건이 빨갛게 부어오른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아킬레스건염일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어제 밤에 좀 스트레칭 좀 많이 해주고 오늘 신발을 좀 느슨하게 묶었거든요. 지금 한 사, 오 일 남았는데 더 심해지지만 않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비가 와서 바람도 시원하고 이렇게 피톤치드 맡으면서 걷는 길이 많아가지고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공복으로 한 시간 걷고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아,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가. 뭔 이렇게 오르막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 이번엔 또 내리막이구만요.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빠!
목소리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오빠!
음,
옷이 많이 얇아졌네?
여기 완전 진짜 그냥 봄이야.
오빠 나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laughs> 어?
신나라야, 얼굴 왜 이렇게 동그래졌어?
<laughs> 얼굴 동그랗냐고?
어떡해?
아니 여기 음식이 다 짜서 그냥 부은 거야.
좋은 거 맞아?
오, 여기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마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을 안 골목길은 더 예쁘네요. 차 없고 한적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도 골목길은 항상 예쁩니다. 어, 아쉽게 앞자리가 훅훅 떨어지네요. 빨리 가고 싶다는 마음보다 뭔가 아쉬움이 더 큰 것 같아요. 지금 남은 키로수로 보면 한 사 일이면 완주할 것 같거든요? 근데 벌써 그리워요. <laughs> 지금은 열두 시 반입니다. 숙소까지 한 1시간 반 남아서 도착해서 점심 먹으려고요. 어제부터 식사 시간을 조금씩 늦췄더니 도착해서 먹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점심 먹으면 좀 늘어지고 몸이 무거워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비가 오는데 귀찮아가지고 비옷은 안 쓰고 있어요. 누가 이기나 보자. 어이없게도 제가 졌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지금 숙소 거의 다 와가는데 두 시간 동안 비가 안 그쳐요. 찝찝해 죽겠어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깔끔하네요, 숙소는. 오늘은 걸은 지 다섯 시간 만에 숙소에 도착해가지고 씻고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다. 피자랑 맥주 한 잔 주문했어요.
저는 엄청 매운 표시가 있는 피자를 시켰고 매운 소스를 달라고 해서 이 소스까지 뿌려 먹어보려고요. 메뉴 나오기도 전에 맥주를 이만큼이나 마셨네요. 궁금이? 음, 맛있다. 저 지금 피자집에서 맥주 오백이 잔 먹고 취했거든요. 너무 자존심 상해요. 그래서 조금만 누워있다가 이 차전을 시작할 거예요. Good morning. 오늘은 아침 아홉 시에 출발했고요. 어제 맥주 오백이 잔이랑 와인 일 리터 다 먹고 잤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오늘은 깔다스 데 레이스라는 곳까지 갈 예정입니다. 폰테베드라도 큰 도시여서 그런지 골목골목 뭐가 엄청 많고 너무 예뻐요. 오늘 날씨가 맑아진다고 하니까 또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지금은 한국인 친구랑 같이 걷고 있어요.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맑아지네 진짜. 오늘 아침은 한국인 친구들과 같이 먹습니다. 아, 앞자리가 벌써 오예요, 오. 아쉬워, 아쉬워. 오늘은 날씨가 개서 그런지 공기도 엄청 시원하고 상쾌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발 담그고 싶다. 와. 잠시 경치가 좋아가지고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맥주 두 잔 먹고 신났어요. 오늘 완전 평지에다가 구름 너무 예뻐가지고 걸을 맛이 난다. 오늘은 그 일주일째 때 만났던 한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걷고 있는데 막 경치 예쁘다 막 이런 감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점심에 같이 맥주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저녁도 맛있는 거 먹기로 했어요. 혼자 걷는 것도 되게 좋은데 같이 걷는 것도 되게 재밌네요. 오늘 저의 까미노 mate들이에요. Buen camino! 칼다스 데 레이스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네, 동네 너무 예쁘네요. 와, 놀이터가 이렇게 멋있을 일이야? 여기 마을에는 이렇게 족욕탕이 있어요. 발에 휴식을 주러 왔습니다. 어, 뜨겁다.
오늘 저녁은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합니다. 짠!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오늘은 여덟 시 반에 출발했고요. 오늘 목적지는 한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파드론입니다. 오늘 걷고 내일까지 걸으면 이 예쁜 길의 여정도 끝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더 즐기면서 걸어보겠습니다. 포르투갈 길이 초반에는 계속 해안을 걸었잖아요. 중간부터 이제 제가 폰테베드라 지나서 레돈델라부터는 지도상으로 일자로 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런 산길이랑 마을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 길 자체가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마을도 느끼고 하면서 세 가지를 다 볼 수 있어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와, 오늘 진짜 새소리 너무 좋고 길도 푸릇푸릇해서 너무 예뻐요. 상쾌하다. 오늘은 이틀 남아서 그런지 아니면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킬레스건이 많이 나아졌어요. 얘도 이제 끝나는 걸 아는 건가? 아, 앞자리 삼이에요, 삼. 아쉬워, 아쉬워. 오늘은 순례자들이 꽤 많네요. 다들 저 큰 가방을 메고 잘 걸으시네. 오늘은 순례자들이 많아서 그런지 더 마지막이 다가오는 걸 실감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저의 아침입니다. 근데 다들 아침에 카페에 와서 커피만 마시고 가는데 어떻게 공복에 그렇게 잘 걸을 수가 있는 건지. 앞자리 뚝뚝 떨어져가지고 벌써 이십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저는 원래 오늘 목적지였던 파드론 마을에 도착했는데 지금 아직 한 시도 안 돼가지고 다음 마을까지 조금 더 가보려고요. 오늘 컨디션 대박. 질주를 하겠습니다. 맥주 한 잔 땡겨가지고 앉아서 맥주를 먹을까 고민하다가 앉으면 뭔가 처질 것 같아서 오늘은 길맥을 선택했습니다.
아, Good! 저 지금 맥주 오백 캔 하나 먹었다고 조금 알딸딸한데 혹시 저 알쓰된 걸까요? 제가 보조 배터리 잊어버린 거 모르고 하루 종일 막 사진 찍고 그러면서 오느라 지금 핸드폰 꺼졌거든요? 알베르게 근처 다 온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가다 보면 뭐 하나 나오겠죠? 여기가 오늘 저의 알베르게고요. 오늘도 view가 너무 예쁘네요. 밖에 저 꽃핀 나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도착하니까 비가 엄청 오네요. 저는 다행히 알베르게 잘 찾아가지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에스트라비투데라는 마을이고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걸었고 여섯 시간 걸렸네요. 오늘 조금 많이 걸어놔서 내일 마지막 날답게 좀 여유 부리면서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숙소에는 이렇게 멋진 거실이 있어서 남은 오후 시간은 여기서 밀린 유튜브 편집하면서 보내보려고 합니다. 오, 맥주 완전 큼.
Enjoy.
Gracias.
Ah.
맥주 시켰더니 올리브랑 치즈를 주셨습니다. 여기는 저녁 식사를 이렇게 다 같이 해요. Buen camino! Buen camino!